웨스팅하우스라는 회사는 원래는 원전을 설계, 감리, 제작까지 싹 다 하는 올인원이 되는 회사였는데 미국의 쓰리마일 원자로, 칠십 년대 쓰리마일 원자로 사고가 나면서 미국에서 원자력 발전소 금지가 되면서 더 이상 신규 원자로 발전이 금지가 되면서 일감이 확 줄었고, 그리고 대한민국 같은 애들이 막 치고 나면서 원전을 스스로 짓기 시작하면서 일본 자기 짓고 프랑스 자기 짓고 한국도 자기가 짓고 러시아도 자기 지으면서 자기들이 일감이 미국 안에서도 안 짓는데 일감이 없어지면서 웨스팅하우스는 그 모든 기술자들 다 내보내고 기술만 가지고 있는 네, 껍데기 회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얘들은 유럽이나 이런 데서 수주를 받아도 수주만 받을 수 있는 능력이 있지 실제로 시공은 자기들이 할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저는 이거 뒤에도 이야기하겠지만 웨스팅하우스가 수주 받으면 건설을 누구한테 맡길 거예요? 중국 애들한테 맡길 거예요? 중국 원전도 건설 못하게 하는데 결국 우리한테 맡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별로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 변호사에도 뭐하고 뭐가 있다고요? 찍새와 딱새가 있잖아요. 찍새는 뭐 하는 사람입니까? 네, 사건 수임해 오는 사람. 딱새는요, 변론에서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 웨스팅하우스가 유럽에서 뭐 해주겠다는 겁니까? 유럽에 영업을 띄워주겠다는 겁니다. 우리나라가 찍새를 잘 못하니까 체코랑 하는데도 이렇게 힘든데 왜 원전은 몇 조, 몇십 조 이렇게 단위가 되니까 지급 보증이 돼야 되거든요. 국가적 차원에서 보증이 돼야 되거든요. 수출입 공사나 이런 애들이. 근데 웨스팅하우스 같이 미국을 앞세우고 있는 기업이라면 우리나라의 규모와는 다르니 찍새를 너무나 잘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걔들이 찍어오면 우리는 공사는 반드시 누가 해야 돼? 지금 공사를 해줄 나라가 중국 아니면 한국뿐인데 중국과는 원자력 거래를 하면 안 되니 한국밖에 없어요. 그러니 딱새한테 시키려면 한국 말고는 딱새를 할 사람이 없다니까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유럽과 미국 시장 진출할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됐다라고 보이는 겁니다. 오히려 너무나 좋은 건데 이걸 왜 이따위로 해석하는지 모르겠다. 그리고 저는 오히려 어떻게 생각했냐면 이렇게 되면 저는 오히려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한 불확실성이 사라졌다고 본 겁니다.